어, 이 중국 대련 연구소 측에 삼십 년 된, 어, 체리 나무들입니다. 야, 이거 사람과 한번 비교 한번 하겠습니다. 우리. 아, 한번 보시면은 정말 대단하네요. 예. 어, 아직도 이렇게 지금, 어, 장가지를 받아내고 있고, 예, 사실은 뭐 수확량은 얼마 안 나올 정도인데, 예, 그래도, 어, 나무가 삼십 년 된데도 아주 건강하네요. 예. 어, 한 약 한, 아마 못 따도 한 삼, 사십 킬로그램는 또 수확을 하겠네요. 지금 현재. 지금. 예. 나무들이 아주 대단합니다. 오래돼서도 나무들 싱싱한 거 한번 보시면은, 지금 보십시오. 한번 요런 데 안쪽에도 이렇게, 어, 꽃눈이 직접 나와 있고요. 예. 가지를 지금도 이렇게 받아내고 있습니다. 나무는 아주 싱싱하게 관리를 좀 잘하고 있고, 사실 흙이나 이런 거는 아주 뭐 우리나라 흙처럼 막 거름을 많이 넣어갖고 탭이 많이 나고 검은색이 아니고, 아직도 뭐 메마른 땅, 아, 이런 메마른 땅이구나 이렇게 보입니다. 지금 현재. 예. 어, 특이한 거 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. 어, 나무가 넘어져서, 넘어져서 가지가, 어, 땅에 박혔습니다. 이렇게 땅에 박혔는데, 어, 이게 뿌리 역할을 하고 있네요. 지금. <laughs> 이런 형태로, 어, 크는 나무도 있습니다. 여기 하나, 하나 더 있네요. 여기 보시면은, 어, 가지가 땅에 박혀서 뿌리 역할을 하는 이런 나무도 있습니다. 예, 지금 요거, 이거도 곧 뿌리 역할을 하겠네요. 어, 오래되다 보니까 이런 형태로도 처리가 되네요. 음, 한번 보시면은요. 야, 어, 체리 연구원의 삼십 년 된 체리 나무들을 둘러봤습니다.